안녕하세요. 규산타로의 규산입니다. 그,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입니다. 그, 오늘 제가 그 타로 카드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뽑았는데, 네, 오전 카드로는 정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그럼 오후 카드로는 소드 나인을, 저녁 카드로는 펜타클 식스를 뽑았습니다. 우선 이 세 카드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정의 카드는, 우리 정의 카드 하게 되면 어떤 정확한 판단을 위한 카드라고 생각되는데, 아마 오전에 제가 정신 차리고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한 일이 발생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또 정의 카드는 한편으로 다른 사람과 의견 차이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카드가 되겠지요. 오후에 소드 나인 카드는 매우 골치 아픈 모습으로 보이지만 그 극복할 수 없는 실체에 대한 고뇌, 즉 그 부정적인 입장에서, 부정적인 생각에서 비롯다고 생각되는데, 즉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소드 나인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녁에 펜타클 식스는 베풀 때 꼭 대가를 바라는 모습의 카드입니다. 그 이유는 그 우리 빨간 옷을 입은 남자분이 왼손에 저울을 쥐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남을 도와주되 꼭 대가를 바라는 그런 모습으로 비치는데, 이것은 아마 펜타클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즉 펜타클은 물질이죠. 물질이기 때문에 현실을 반영한 카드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펜타클이 베풀고 있는 그런 모습은 저는 보기가 상당히 좋은 카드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요 세 카드를 아침에 뽑았는데, 그러면 이제 오늘 있었던 일을 제가 간단히 피드백 드리면은, 오전에 이제 제가 출, 출근하면서 그 우리 집 인근에 그 떡집이 있습니다. 떡집이 있는데 이제 상당히 그 찰떡을 잘하는 곳입니다. 매우 뭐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한 곳인데, 제가 만 육천 원짜리 이제 그 쑥하고 일반 팥하고 떡을 주문했었는데, 집으로 오면서 보니까 결제가 만 오천 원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주문할 때는 그 떡은 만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살짝 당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아가서 천 원을 더 드려야 되나 하고 막 고민하면서 이제 집을 왔죠. 집으로 와가지고 떡을 확인해 보니까 만 오천 원짜리 떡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제 쑥하고 팥하고 같이 섞여 있는 거는 만 육천 원이고 그냥 그 팥만 있는 것은 만 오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계산은 제대로 만 오천 원이 맞았는데 제가 주문했는 떡이 아니었던 거죠. 즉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떡을 잘못 담으신 것 같더라고요. 잠시나마 저는 이제 정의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저는 판단을 했는데, 아마 오전에 그 정의 카드 나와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오후에는 이제 아들, 딸들과 이제 점심 식사를 했는데, 그 딸로부터 부동산 매매에 관한 전화를 제가 받았습니다. 부동산 매매에 관한 전화를 받았는데, 과연 매매 금액을 얼마나 하는 것이 좋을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어떤 그런 서로의 생각을 주고받았습니다. 주고받다 보니까 조금 이제 갈등이 되는 거죠. 부동산이라 하는 것은 이제 가격 싸움인데, 가격을 많이 받, 받고자 하면은 잘 안 팔리는 것이고, 가격을 낮게 하자면은 팔리기는 팔리겠지만 팔고 와서 또 그만큼 후회가 되기 때문에 그런 갈등의 요소에서 아마 이 카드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저녁에는 이제 펜타클 식스가 나왔는데, 뭐 사위하고 와가지고 이제 저녁을 먹자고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이야기했는데, 그 사위들 먹자고 하는 것이 이제 그 곱창을 먹자고 했어요. 곱창, 곱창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예전에는 즐겨 먹었는데 요즘은 이제 곱창을 별로 즐겨 먹지 않는 음식이라서 제가 이제 그 거부를 했고, 그 대신에 이제 곱창 먹고 나서 이제 저녁에 이제 그 커피 한 잔 했습니다. 커피 한 잔을 하고 이제 헤어졌는데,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제가 그, 제가 좀, 좀 입지 않는 그 옷, 잠바를 하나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하, 그래 보니까 이제 제가 오늘 사위에게 얻어먹으면서 제가 또 제 잠바를 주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결론적으로 기브앤테이크에 대한 어떤 그 펜타클 식스에 대한 내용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 이 카드가 매일매일 나오는 일진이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상당히 나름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일진이기 때문에 너무 깊게 판단할 필요는 없겠지만, 그 저는 일진을 해석할 때 그 아주 긍정적인 해석을 주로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진은 바로 스쳐 지나가는 어떤 그런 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깊게 뭐 부정적인 면까지 너무 그렇게 깊게 파고들 필요는 없고, 일진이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생각하고, 비록 나쁜 카드가 나올지라도 좋은, 나쁜 카드도 반드시 좋은 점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좋은 점이 있을 거다는 그런 희망적인 해석을 하고 하루를 보냈는데, 실제로 그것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하루 종일 그 찝찝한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좀 안 좋은 카드가 나오더라도 아, 그냥 지나가는구나 이렇게. 물론 데스 카드라든지 뭐 데빌 카드 이런 거 나올 때는 거기에 따른 약간은 신경을 쓸 필요는 있죠. 그거는 이제 신경을 쓰되 그냥 지나가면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음, 카드 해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진은 간단하게 보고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저희 일진에 대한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규산타로의 규산이었습니다.